네. <clears throat> 질문 가시죠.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모듈을 바꾸려고 했었던 의도부터요? 아니면
아니요, 그냥 기술적인 뭐 질문 궁금한 거 있으면.
음, 제가 이제 <clears throat> Nest.js를 수정하다가 여태까지 저희 에이피아이 로직 같은 게 전부 다 파이썬에 들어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이썬 쪽에 의존성이 컸었는데 지금 뭐 에셋 스토어나 다른 도메인들이 늘어나면서 Nest.js를 이제 쓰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CRUD 모듈이라고 진짜 기본적인 CRUD 같은 것들 뭐 repository 연결하고 이런 것들 코드 계속 중복되니까 그거를 공통화해가지고 이제 저희 Nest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누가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서 그때 희수님이나 연정님이 만들었을 때는 그 CRUD 모듈 가지고 디비를 바로 생성하는 것까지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CRUD 모듈을 저희가 쓸 때는 단순히 그 repository 연결하고 get 하거나 뭐 create 하거나 업데이트 하거나 그 로직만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도메인이 늘어나면서 추상 클래스로 만들려고 시도를 하는데 이 코드를 그냥 바꿔버려도 되는가 싶어가지고 혹시라도 그 디비 만드는 거랑 CRUD 모듈이랑 무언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에 의해서 수정해도 되는지 여쭤봤습니다.
음, 정답은 정해져 있는데 일단은 이것도 알아야 되는 게 많은데 첫 번째로는 백엔드 쪽 추상화라고 하면은 그 domain driven design이라는 게 있어요. 디디디라고. 그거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요. 예, 그거는 이제 그거는 이미 다 정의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백엔드 쪽 객체 지향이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딱 말씀하신 거는 지금 거 다 걷어내고 그거는 이제 남이 만든 거는 쓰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렇게 의존성을 걸어버리면 자기가 원리를 모르게 되고 자꾸 뭘 빨리빨리 뭐 만들 수 있는 것 같이 되지만은 실제로 이 개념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백엔드에서 좋은 개념이 이제 디디디예요. Data Driven Design. 어, 그래서 그거는 이제 <clears throat> Nest.js 하실 때 완전히 처음부터 백지부터 domain driven 하시면 되고 그거 이제 그걸 이제 적용해서 하시면 되고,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씨알유디가 귀찮은 작업이란 말이에요. 첫 번째로. 그래서 예전에는 쿼리문으로 다 이제 SQL 그 쿼리문으로 다 만들었단 말이죠. 이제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연성이 없는 게 어, 스키마를 먼저 모든 개발은 스키마부터 설계를 했어요. 예전에 이알브이 뭐 다이어그램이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걸 보면서 이제 전체가 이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변수 선언하고 뭐 하고. 근데 어, 결과적으로 지금에 와서 봤더니 초기 설계가 끝까지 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근데 초기 설계를 완벽하게 하고 넘어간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걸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스키마부터 설계를 하면은 왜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첫 단추가 중요한데 스키마부터 설계를 하게 되면은 어, 스키마가 변경될 때마다 너무 고통받는다는 거예요. Backend도 고통받고 front도 고통받아요. Backend가 에이피아이를 만들어줘도 REST 에이피아이를 쓴다 하더라도 front에서는 그걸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서로 이제 그 규약을 한단 말이에요. 통신 규약을 해서 서로 규칙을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이제 스키마가 바뀌면은 계속 바뀌겠죠. 그렇죠. 그러면 front에도 전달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등장한 개념이 어 그 닷넷에서 나왔었는데 닷넷도 뭐 마이크로소프트 자체가 어디 어디 좋은 거 다 베껴오는 스타일이긴 해가지고 Entity Framework라는 게 나왔어요. Entity Framework. 그러니까 entity 개념으로 가겠다. 그래서 그 Code First라는 게 처음 나온 거예요. 나도 처음에 Code First로 하길래 이게 뭔가 했어요. 그러니까 Code First 전에 이제 람다라는 게 좀 있었거든요. 그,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대중화됐지만 오알엠이라고 해가지고 Object Relationship Mapping 해가지고 그러니까 object 개념을 그 backend와 front와 어 이게 주고받는 형태. 그 다음에 디비까지 가는 게 했었는데 우리가 네트워크 통신에서는 object로 주고받을 수가 없어요. 다 문자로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String으로. 그래서 그거를 이제 serialize라고 부르는 거예요. Object를 serialize해서 이제 받는 쪽에서 다시 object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object mapping인 거예요. 그래서 object mapping이 되면 뭐가 되냐면 객체 지향이 돼요. 객체를 주고 받은 거니까. 그러면 훨씬 더 단단하고 어 그래서 이제 디디디가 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Code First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저는 이해를 못해서 그것도 십몇 년 전이어가지고 제가 그 닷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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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re보다 한참 전에 엠브이씨 쓰리 때 닷넷 때인가 했었었는데 그게 이천십일 년에 했었던 것 같아요. 십사 년 정도 했네. 이것도 제 친구가 이제 넥슨 다녔는데 그 넥슨 코드 다 갖고 온 거예요. <laughs> 그때 이제 람다식으로 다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제가 람다식이라는 걸 왜 얘기하냐면은 우리가 에스큐엘문은 그 디비에서 이제 해석하는 거예요. 막 query를 하게 되면 색인을 해서 검색을 한다든지 그래서 막 분기도 타고 그래요. Procedure로 예전에 개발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대부분 로직이 디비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query문이라는 게 엄청 중요했었죠. 그리고 지금도 대규모 시스템은 다 우리나라는 다 과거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procedure의 의존성이 엄청 큽니다. 그런데 이제 어, 전 세계가 이제 어, 갑자기 오알엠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근데 왜 오알엠, 오알엠으로 바뀌었을 거냐라는 거죠. 유추가 되나요? 왜, 왜 우리가 디비를 잘 query를 잘 쓰다가 왜 갑자기 오알엠으로 바꿨을까요? 뭔가 공통된 게 나오는 건 이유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iOS, 안드로이드 공통 뭐 Xamarin이나 뭐 엠에스는 이제 마우이라고 하는데 엠에이유아이로 가고 있고 뭐 그 공통 framework들이 나오잖아요. 여러 이기종 간의 한 언어들을 하는 걔네들 왜 나올까요?
근데 죄송해요. <laughs> 질문을 해서. 자, 결국은 query문이 오라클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달랐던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의 제 framework를 가지고 서비스를 뭐 만들었어요. 근데 고객은 오라클을 쓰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제품을 못 팔잖아요.
음.
그래서 그 오알엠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닷넷에서는 옛날에 더블유씨에프, 더블유씨에프라고 해가지고 중앙에서 이제 SOAP 기반이긴 했는데 어쨌든 중앙에서 람다식으로 다 처리를 했던 거죠. 그러면 어 문제가 뭐냐면 난이도가 높아졌다는 거예요. 예전에 query문을 하면은 뭐 그냥 우리가 문자열로 치면 되었거든요. 뭐 join문하고 뭐 left join, 뭐 outer join 뭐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query문 진짜 쉬웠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이제 코드로 컴파일이 되는 코드로 어, join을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이게 개념이 없잖아요. 디비에서 알아서 다 해주던 거를 갑자기 디비에서 row 데이터를 두 개를 다 가져와가지고 join을 하는 건지 필요한 것만 딱 갖고 와가지고 하는 성능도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람다식으로 join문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잘못 만들면은 너무 무리하게 만드는 거죠. 너무 데이터를 많이 갖고 와가지고 중앙에서도 처- 처리를 하게 되니까. 그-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하다가 닷넷도 얘, 얘를 버렸어요. 그래서 강하게 버려가지고 인기가 항상 이렇게 이런 것들을 legacy를 강하게 버리는 언어들이 있거든요. 인기가 없어요. 왜냐면은 어, 그렇죠.
새로 배워야 되니까요.
그리고 근데 이렇게 하는 업체들 거는 진짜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Angular도 Angular 투 나오고 이제 다 떠났거든요. 왜냐면 자바스크립트가 아닌 TypeScript랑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떠나버리죠. 내가 익숙한 자바스크립트 그렇게 사랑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과거 자기가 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NET Core가 나오면서 그 Entity Framework를 기본 디폴트로 해버린 거예요. 다른 방식 허용을 안 한 거예요. .NET Core 나오면서 다 떠난 거예요. <laughs> 우리나라는 다 떠납니다. 근데 해외는 이게 좋은 줄 아니까 .NET 반 이제 치킨 반 양념 반 형태로 자바 반 .NET 반이 형성됐지만 우리나라는 자바 공화국이 되는데 아주 큰 역할을 .NET도 했다. 뭐, 뭐 자바만 잘못한 건 아니지만 .NET도 계속 새로운 어떤 개선을 하려고 하다가 너무 열심히 일한 것도 문제예요. 그냥 가만 두면 <laughs> 알아서 생태계가 퍼져 막 십 년, 이십 년 퍼져야 이게 자리 잡는 건데 일 년 단위로 계속 새로운 개념을 갖고 오니까. 그래서 어쨌든 Entity Framework가 나오면서 Code First라는 게 처음 나왔어요. 나도 Code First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개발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어, Entity Framework가 나오고도 전부 다 DB First로 했어요. 이거 DB First라는 거는 스키마를 만드는 일반적인 방법, 과거의 방법. 그래서 DB First로 .NET Core가 나왔음에도 대부분 그렇게 개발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알기를 그렇게 알거든요. 디비에이를 뽑아가지고 DB 스키마를 보고 ERM 같은 거 스키마를 통해서 우리가 개발을 해 나가였던 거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front 뭐 개떡 같은 뭐 디자인 뭐 다 UX 다 무시하고 기능만 되면은 아주 <laughs> 되는 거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시대는 어 진짜 계속 유엑스를 바꾸고 UI 바꾸고 막 그러잖아요, 기획자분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계속 바뀌는 거죠. 아예 화면이 바뀌기도 하고 위치가 바뀌고 그러면 안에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DB 스키마 자체가. 그럼 query문도 쓰레기가 되고 그러면 query문이 처음에 열 줄이었다가 갑자기 procedure에 막 백 줄까지 막 가고 막 if, else, if, else 막, 막 온갖 거 다 쓰고 그렇죠.
지울 순 없고.
보면서 이제 그거 스키 보면서 이제 음 도망가야. <laughs> 그래서 이제 코드를 우리가 지우는 걸 잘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잘 못하는 레벨에 우리가 살아왔기 때문에 급하게 뭔가를 하다 보니까 지우면서 간다는 개념을 몰랐던 거죠.
자, 계속 변화무쌍하다. 모든 개발은 변화무쌍하다. 고객의 니즈는 그렇게 나온다는 걸 이제 깨닫고 이제 가장 먼저 변화가 된 게 이제 디비와 연결하는 이, 이 divider들이에요. 그래서 자바도 제이피에이가 있는 거고, 그럼, 그럼에도 제이피에이는 잘 안 쓰죠, 다들. MyBatis나 이런 거 쓴단 말이야. query 뭐 지금도 못 벗어나요. 족밥 새끼들. <laughs> 진짜 개발에 관심 일도 없는 사람들이 다 자바 하고 있는데, 어쨌든 죄송합니다. <laughs> 저 착한 사람인데 <laughs> 정신 차리라고 하는 거예요. 맨날 괴로우면서 똑바로 제품 못 만들어내는 건 우리 개발자들부터 반성을 해야지. 그래서 <laughs> 자, Code First라는 게 나왔는데 작동 원리를 저는 처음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 migration이라는 게 나왔어요. migration이라는 게 나, 나와가지고 이게 어, 디비가 어, 코드를 바꾸면은 어, 이게 scaffolder라고 부르거든요. scaffolder라는 게 scaffolder라는 게 뭐냐면 우리 공사장 같은 데 보면 공사하는 동안 사람 지나다니려고 만든 나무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scaffolding이에요. 공사 중에는 이 scaffolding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scaffolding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migration을 하는 거죠. 그 스키마를 계속 바꿔주는 거예요. 원래는 스키마 바꿀 때도 권한 디자인 그 권한이 있어가지고 함부로 못 바꾸거든요. 왜냐면은 막 null을 허용했다가 null을 허용 안 했다 그러면 안에 backend부터 다 깨지기 때문에 front까지. 그래서 어 그게 scaffolding이나 migration의 개념이 두려운 거예요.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개발자 입장에서는. 누가 해주니까 대신 어떻게 될 줄 알고 통제 안 되는 에이아이랑 비슷한 거죠. 블랙박스 영역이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그렇진 않고. 그래서 어쨌든 object라는 개념 자체도 잘 없어요. Object라는 개념 자체도 잘 모르다 보니까 어, 이게 Code First가 얼마나 좋은지를 저도 이제 그 당시 때 눈치를 채기 시작했죠. 왜냐면 제 front first라는 걸 제가 만들었지만 이게 Code First가 베이스이기 때문인 거예요. 왜냐면은 어, 우리가 우리 객체 지향 코딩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Object 오오피로 코딩하는, 저 같은 스타일 오오피로 코딩을 하기 때문에 모델이라는 걸 선언이 정말 중요해요. 모델 선언을 한단 말이에요. 얘는 string이고 얘는 int고 얘는 뭐 object고 뭐 내가 뭐 어떤 custom 타입이고 이런 것들을 다 해놓고 뭐 모델을 만드는 과정을 밟았기 때문에 공통이나 framework 만드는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가져다 쓸 때 이걸 정보를 줘야 되니까 가져다 쓰는 쪽에서 이 정보가 있어야 가져다 쓸 거 아니에요. 모델을 선언해 놓으면은 사용하는 쪽에서 편해요. 이, 이거는 이런 모델로 주고받는다는 게 있어가지고. 근데 Code First가 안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사용자 쪽에서 모델을 정의해도 backend랑 모델 약속이 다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키마도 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럼 바꾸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잘못 바꾸면 A라는 사람이 이렇게 바꿨는데 디비에는 또 이렇게 바꿨어요. 그럼 이제 서로 싸우고 막 이렇게 해서 너무 그게 우리 엄청 리스크였는데 이제 어 이제 이제는 이제 사실 backend도 아니에요. Front에서 모델을 선언하면은 그게 backend의 모델인 거죠. 그 backend의 모델이 이제 자동으로 scaffolding 되면서 DB 스키마를 계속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개발이 훨씬 수월해졌죠. 그러니까 어, 지금 자동화가 되는 이 형태의 아주 좋은 발판이 된 거예요.
방금 말씀하신 게 그 Entity Framework인 거예요?
그러니까 Entity Framework 때 저는 처음 그걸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빨라요. 항상 닷넷이 빨라요. 자바는 자바가 <laughs> 느리고.
지금도 제이피에이 있어도 쓰지는 않는데요. 개념도 모를걸요. 그냥 아무튼 어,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개발이 엄청 쉬워지면서 유연해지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아까 말했듯이 이제 query문을 쓰지 않는 거죠. query문을 쓰지 않으니까 CRUD 할 때 join을 써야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함수로 다 빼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 테이블 명들을 집어넣으면은 두 개를 집어넣으면 지가 두 개가 join이 되고 이렇게 해서 공통 코드들을 이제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클래스 개념에서 어 이제 어, 데이터 아, domain driven이라는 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클래스 설계가 돼버린 거죠. 사실 우리가 query로 query문으로 설계해야 될 거를 클래스 개념으로 설계를 하다 보니까 domain driven이 됐고 어 이제 그러니까 이제 CRUD 모듈이라는 거를 아주 초보자가 만드니까 CRUD <laughs> 모듈을 만든 거죠. 편하게 쓰려고, 편하게 가져다 쓰고. 그러니까 오알엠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오알엠이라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code first를 써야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 모델을 저기서 뭐 디비에서 만들어가지고 또 가져와가지고 그 모델 맞추는 게 아니고 그래서 항상 migration이라는 거를 해서 하는 게 개발 편의성이 있는 거고 이걸 잘 모르면은 이런 개념 자체가 낯설잖아요. 우리가 배운 개념이 아니잖아요. 디비에다가 스키마 설정하고 이렇게 했다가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왜 front first를 만들었냐면은 이거는 제가 만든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디비에서 backend에서 디비까지 갔다 오는 걸 이제 오알엠이라 부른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내가 생각할 때는 backend 필요 없다. Backend through pass, Korean pass라는 그런 거 알죠? <laughs> Backend 패스. 그냥 front도 TypeScript가 있으니까 front에서 front 코드로 로직을 짜놓으면 어, Nest 제이에스는 백 퍼센트 똑같다. 그러니까 그게 어, Angular가 backend로 가면 Nest예요. 왜냐면 Nest 만든 사람이 Angular를 보고 따라 만들어가지고 실제로 어, Angular예요. 그냥 Nest 제이에스는. 그러니까 backend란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제가 그러면은 front로 예를 들면 Angular로 어, front를 다 만들었어요. 연결하는 로직까지. 그럼 내가 좀 보완을 좀 해야 되고 backend 쪽에서 이제 어떤 통신이나 어, 내가 어떤 좀 소중하게 그 보안적인 부분을 위해서 Nest로 넘길 수도 있고 안 넘길 수도 있죠. 근데 그건 클래스로 만들어 놓거나 모듈로 만들어 놓으면은 당연히 모듈을 참조로 Angular가 그 모듈을 참조하면은 front에서 달라붙는 거고 backend에서 참조하면 backend 달라붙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cross domain이나 이런 것도 server to server는 다 열려 있고 그 브라우저가 경찰이기 때문에 막혀 있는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유연하게 쓰려고 하면은 어, TypeScript로 모듈을 만들어 놓으면은 양쪽 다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front first라는 게 제가 만든 front first는 이 개념이 베이스가 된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개발자가 CRUD 하기엔 너무 귀찮다. 음. 그리고 성능도도 중요하다 보니까 그래서 최소한의 갖고 오는 것들로 가져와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음, 그래서 이제 그 저의 영향을 받은 이제 희수님이나 연정님이나 어, 그걸 짠 그렇게 짠 거예요. 자기가 편하려고.
심지어 저는 그 백엔드 짜지 말라 그러거든요. <laughs> 그냥 그냥 JSON 객체 던져. <laughs> 담았다가 들고 와. 어차피 그거는 관계형 DB 자체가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그래서 노에스큐엘이라 부르죠. 노에스큐엘로 다 써, 쓰면 된다. 관계형 굳이 잡을 필요 없다. 멤버십 말고는. 뭐 그것도 이제 제 개념이긴 해요. 그러니까 결국 저는 생산성 향상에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시대와 딱 떨어진 게 뭐냐면 고객이나 다른 개발사들은 하루아침에 뭐 해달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럼 개발자들은 스키마 짜고 백엔드 연결하고 프론트 연결하고 주고받다가 뭐 하나 바뀌면 타입 오류 터지고 뭐 그러면은 오타 찾고 <laughs> 그게 이제 개발자의 백엔드 하는 사람들의 삶이라고 치면은 저는 이제 그런 거는 개발자가 아니다. 그냥 정말 그런 것 때문에 개발한다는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되고 고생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어 이런 걸 알고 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지식이 없고 그냥 관계형 디비가 뭔지 파일 디비가 뭔지 노에스큐엘이 뭔지 인메, 어, 그 in-memory 기반이 뭔지 그래프 디비가 뭔지 그 다음에 뭐 요즘은 벡터 디비가 뭔지 이런 걸 아, 알아야 추상화라는 걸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냥 추상화하고 싶다라고 해버리면은 <laughs> 음, 안 된다. 사실 이런 거를 다 알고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왜 REST 에이피아이가 대중화가 됐는지도 알아야 되죠. 왜 REST 에이피아이가 대중화가 된 것 같아요?
백엔드가 항상 지 마음대로 하고 프론트가 맨날 터져가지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프론트에 디바이스가 많아져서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곳에서 에이피아이를 주고받아야 되니까 이제 그래서 인증 기반으로 바뀐 거죠. 예전에는 다 네트워크, 보안된 네트워크나 뭐 프론트나 백엔드나 같은 곳에서 세션을 유지하는 걸로 했단 말이에요. 같은 망 안에 있어가지고 보안을 잡았지만은 지금은 스마트폰에도 앱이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물리적으로 많이 분리됐잖아요. 그럼 인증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증 기, 기, 토큰 기반으로 가, 가게 되는 거예요. 오오스 인증이나 그런 것들이 stateless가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모르고 추상화를 할 수는 없어요. 추상화라는 건 뭘 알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겠다고 하면 이제 공부를 하면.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해야 돼. <laughs> 네. 도움이 됐는지 마무리 멘트.
네, 우선은 코드부터 처음에 수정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가득했거든요. 근데 지금 키워드 같은 것들 list up 해놨으니까 그거 보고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은 저희도 front Angular 쪽에 모델이 있고 Nest에도 entity가 있는데 여태까지 entity를 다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디비도 다 스키마 다 만들고 근데 지금 코드로 Angular랑 Nest랑 디비까지 연결하는 거 한번 본 다음에 그 다음에 <laughs> 다시 코드 레벨로 볼 것 같습니다.
모르면 고생하는 거죠. <laughs> 알면은 치사하게 하는 거고. 제가 이거를 이제 요수방, 요수방망이라고 그러거든요. 제가 하루 만에 뭐 만들어줄 때가 있어요. 가면 진짜 하루 만에 만들어 달라고 하는 그분들도 이해가 안 되지만은 고객은 맨날 하루 만에 뭐 만들어 달라 그래요. 그래서 저의 요수방망이는 이 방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프론트에서 모델을 정의를 해서 백엔드로 바로 넘기고 오브젝트를 바로 던지고 어, 서버에서도 scaffolding을 통해서 오브젝트와 스키마를 바로 연결하는 형태로 가기 때문에 남들보다 삼분의 일의 시간을 줄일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요거는 이제 열 가지 중에 한 파트 중에 하나죠. 음, 그 무술의 무공도 보면 어떤 무공도 보면은 막 일, 일 절, 이 절 이런, 이런 게 있거든요. 기술이 다 있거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기술이다. 음.
근데 제가 이번에 깨달은 게 거의 일 년 동안 음. 이사님이 일 년보다 더 됐는데 처음에는 진짜 하나도 읽지도 못하겠는 거예요. 수정도 못하겠고. 그래서 그 옆에다가 새로 하나 더 만들어서 <laughs> 제 거 추가로 만들어서 뭔가 연결하고 그랬었고 어떤 게 문제인지도 전혀 몰랐었거든요. 근데 일 년 동안 사실 개발을 많이 하지 않고 커뮤니케이션만 주로 했었고 코드도 잘 안 봤는데 이 서당계처럼 뭐 귀만 열어두고 가만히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건 인지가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걸로 뭔가 공부할 방향도 찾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엄청 성장했구나라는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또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서당계인데 저도 어떻게 서당계냐면은 누가 저한테 말을 해주진 않아요. 근데 전 제품을 보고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 뭐 Electron으로 만들어진 이제 Zeppelin이나 뭐 Figma나 아니면은 브이에스 Code나 그다음에 이런 업체들이 왜 이걸 썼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아까 그 제가 요술방망이 중에 하나라고 그랬잖아요. 요술방망이 중에 그건 아까 일 절 정말 기초. <laughs> 정말 진짜 요술방망이 만드는 거는 이제 삼, 삼 절에 있는 어 하나의 device로 만드는 거, N platform. 그게 뭐냐면은 모든 device에서 동일하게 작동하는 원리를 다 찾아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Figma나 Zeppelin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웹의 single page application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모든 응용 프로그램은 single page application이에요. 웹은 multi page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postback이라고 그러는데 서버에다 요청을 하면 새로운 페이지를 backend에서 그려줘서 내려주는 거예요. 이걸 server side rendering이라고 부르죠. 근데 우리가 쓰는 응용 프로그램은 하나의 이제 어, 페이지 안에서 component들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구조인 거예요. 근데 웹도 그렇게 바뀐 거죠. 그게 React가 인기를 끄는 게 그, 그런 거라는 거죠. 이런 개념도 모르고 다 React 공부하는데 어, 자, single page인데 라우터를 가졌어요. 그러면 내가 있는 정보를, 라우터 정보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줘요. 그럼 같은 화면을 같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옵저버 패턴 같은 걸 하면 한 사람이 마우스를 움직이면 그 사람도 보이게 되는 거죠. 옛날 응용 프로그램은 그게 불가능했단 말이에요. 얼마나 요술방망이 같은 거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기술도 저희가 Angular를 제가 가져가는 이유는 가장 우수 뛰어나기 때문이에요. 그, 그 DOM detecting 기술이라든지 렌더링이라든지 I, 아이비 renderer라든지 에이오티 컴파일러라든지. 그래서 single page application 단점, 모듈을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응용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할 때만 받지만은 이거는 매번 링크를 좀 다 모듈을 다운 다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lazy module 개념이라든지 이런 게 가장 우수한 게 뭐냐라는 거예요. 그게 Angular예요. React는 느려서 못 써요. 근데 왜 쓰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laughs> 잠깐만. 뭐, 뭐 원래 책, 저, 그런 신경 안 써가지고.
싫어요, 싫어요, 삼십 퍼센트.
하향 평준화된 우리나라에서 뭘 이런 얘기 알아듣지도 못하고. 아, 이런 그래서 요술방망이라는 거예요. 현, 현장에서는 그렇게 괴롭고 뭐 윈도우 팀, 뭐 맥, iOS 팀, 안드로이드 팀, 기획팀 서로 싸우고 난리가 났으면서도 이 공통하는 거에 대한 관심이 일도 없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제 망하죠.
우리가 쓰고 있는 Zeppelin이나 Figma나 브이에스 Code나 뭐 Teams나 뭘로 만드는지조차 모르고 있어. 막 native로 막 iOS 만들고 있고 안드로이드 만들고 있고. 마감이 되나요? 힘들지. 막 대용량 처리도 해야 되고 그 안에 얼마나 디테일한 게 많은데 공통할 거 공통하고 그 dependency가 걸린 건 dependency inversion으로 해서 딱 하고 이런 공학적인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추상화하기 위한 기초 지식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 저한테 와가지고 뭐 저 서울대 나왔어요 뭐 하면 나는 공부 왜 안 했냐라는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너희는 모른다. 진짜 공부를 아무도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
스타트업에서 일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 하향 평준화에서 하향을 담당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아무리 refactoring을 해도 다 이해할 수 있을 거라는 그 <laughs> 그게 너무 좋습니다.
음, 예. 아무튼 저도 서당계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만들어주는 그래도 생각이라는 걸 하잖아요. 나도. <laughs> 얘네들 왜 이렇게 했을까? 이게 힘들기 때문에. 개발이라는 건 가족 오락기 아니기 때문에 기획자 마음 다르고 개발자 마음 다르고 퍼블리셔 마음 다르고 다 달라요. 전부 다 추구하는 바도 다르고 그, 그 특히 제품을 마감할 때 가면 죽어납니다. 진짜로. 온갖 요구사항이 다 쏟아지고 경쟁자 제품 이렇고 저렇고 사느냐 죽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쏟아내요. 이거 왜 이렇게 느려요? 뭐 해요? 뭐 해요? 뭐 해요? 개발자들은 막 뭐 골 아픈 거예요. 조금 바꾸면 아 저거 다 바꿔야 되네. 디비 바꾸고 뭐 바꾸고 아 골 때리다 물어봐야 되고 이러면 막 표정 썩고 막 그러니까 이제 아는 게 없으니까 저, 저를 사기꾼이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어디서 훔쳐온 줄 알아요, 다들. <laughs> 어디서 오픈소스 다운받아가지고 하루 만에 된 줄 알아요. 그러니까 그분 측량이 안 되는 거예요. 본인들이 얼마나 모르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상한 언어 가지고 자기가 쓰던 언어 어디 가면 우리는 C샵만 해야 된대. 우린 자바만 해야 된대. 그런 멍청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laughs> C샵으로 그게 안 되는데, 자바로 그게 안 되는데, 때로는 WebAssembly도 써야 되고, 때로는 Golang도 써야 되고, 때로는 Rust도 써야 되고, 때로는 파이썬도 쓰고 다 써야지. 나는 C샵밖에 모르니까 나는 C샵만 해야겠다. 나는 자바밖에 모르니까 자바만 해야겠다. 그런 조직이 어디 있어요. 뭐 좀 뛰어나다는 사람들도 우리는 뭐 Nest.js 써요. 뭐 자바, 자바랑 Nest랑 고민해요. 뭐 이런 얘기하고 있잖아요. <laughs> 세상에 어떻게 연락하는지 하나도 모르는 사람. 뭐 모르는 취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얘기나 듣고 앉아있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